저는 책 읽기를 좋아하는 편인데요. 이민 오고 한동안은 책을 읽지 못했습니다. 도서관이 근처에 있지만 책들이 다 영어로 쓰여 있으니 한자 한자 해석해가며 어느 천년에 책 한 권을 다 읽겠어요. 한국 책은 구하기가 힘들고 게다가 노안까지 와서 오래 읽을 수도 없고요. 그런데 최근 전자책이 나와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읽어주는 기능까지 있어서 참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Gardening을 하니까 식물이나 정원에 관한 책들을 찾아 읽게 됩니다. 오늘은 식물에 관한 재미있고 쉬운 책이 있어 소개해볼까 합니다. 싸우는 식물이라는 책인데요. 보통의 식물학 책은 관찰자의 입장에서 식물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이 책은 식물의 시각에서 세상을 입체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콩과 식물과 뿌리혹 박테리아의 공생관계 부분을 특히 흥미롭게 읽었어요. 제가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는 캘리포니아 라일락을 이야기한 적이 있잖아요. 캘리포니아 라일락은 비료도 싫어한다고요. 조사를 하다 보니 캘리포니아 라일락이 질소 고정식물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때는 그게 무슨 소린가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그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질소는 지구 대기의 약 78%를 차지하는 대기의 주성분인데요. 동시에 식물의 몸을 이루는 물질이고요. 식물의 성장에 필수적인 원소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은 흙 속의 질소를 흡수해서 이용합니다. 그러나 척박한 땅에서는 흙 속에 있는 질소의 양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질소 고정식물인 콩과 식물은 뿌리혹 박테리아와 공생함으로 질소를 얻는다고 합니다. 식물이 뿌리혹 박테리아에게 거처와 영양분을 주면 뿌리혹 박테리아는 식물에게 공기 중의 질소 성분을 고정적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콩과 식물은 비료를 주지 않아도 잘 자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돌려짓기를 할 때 반드시 콩을 심었다고 하죠. 요사이 공원에 Lupine이 무리지어 펴 있는데요. Lupine도 콩과 식물로 질소 고정식물입니다. 그래서 채소밭이나 질소를 좋아하는 식물과 함께 심기도 합니다. 우리 정원에도 Lupine이 있는데요. 높은 뾰족한 모양의 꽃도 매력적이지만 야자나무 잎을 닮은 큼직한 잎사귀도 멋있습니다. 꽃은 아래에서 위로 쭉 피어 올라가는데요. 꽃이 지고 나면 씨가 꼬투리 속에서 자랍니다. 씨는 가을에 뿌려두면 겨울을 지나 봄에 싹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연에서 자라는 공짜 비료인 질소 고정식물. 우리 정원에는 캘리포니아 라일락과 Lupine이 있었네요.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식물의 세계입니다.